자, 오늘은 저번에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줌 피드백을 제가 했었습니다. 근데 줌 피드백이라는 게 어떤 거고 어떻게 신청하는지를 이야기하는 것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제 기출을 공부한다라고 하는데 기출을 제대로 공부하고 다루지 못하는 친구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여러분들이 기출을 잘못 다루고 있는지 이 얘기도 한번 같이 겸하면 좋을 것 같아서 내용을 좀 준비했습니다. 사실 여느 과목보다 뭐 수학이나 뭐 탐구나 여타 다른 과목보다 제일 더 중요하게 여기는 것 중에 하나가 국어죠. 국어는 유달리 기출분석을 좀 많이 강조를 하는데 여러분들 기출분석을 좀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사실 지금 이맘때쯤 친구들한테 기출에 대해서 얘기하면 기출 제가 다 알고 있어요. 좀 문제도 다 풀었고 정답도 다 기억이 나고 어떤 내용인지도 다 알아요. 그래서 기출은 다 본 것 같은데요 라는 얘기를 해요. 예를 들어서 친구들이 이제 기출 분석을 해봐라 라고 이렇게 시키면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 여러분들하고 잘 비교를 해보세요. 좀 작아서 안 보일 텐데 제가 좀 읽어드리면 정답의 근거가 뭐 C라고 치면은 정답의 근거가 이 문장 때문에 정답이야. 이걸 뭐 밑줄을 이렇게 그어놓고, 그리고 뭐 딱히 뭔가 적은 게 없죠. 딱히 뭔가 적은 게 없고 그냥 문제를 풀고 답을 보고 왜 틀렸는지 보고 아, 이 문장이 이렇게 해석이 되니까 답이 이거구나 라는 식으로 기출을 풀어나가죠. 이게 일반적으로 친구들이 공부하는 걸 거예요. 여기서 조금만 더 나아가면 뭐 C 같은 경우에는 뭐 C의 표현들 보면서 아, 이게 지문에서 이렇게 해석이 돼야 되겠구나, 뭐 표현법 정리하고 뭐 요 정도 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비문학 같은 경우에는 뭐 지문 구조도 그리거나 뭐 지문 요약하거나 뭐 요 정도를 할 것 같거든요. 근데 이게 정말 기출 분석의 의미를 제대로 이해하고 하는 걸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출 분석을 하는 이유는 과거에 나왔던 문제들이 미래에 내가 볼 수능 같은 기관이 평가원에서 내기 때문에 과거의 문제들을 공부하면 내가 미래에 볼 수능에서 내가 어떤 대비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믿음인데, 그런 대비, 어떤 공략, 뭐 공략집이라고 하는 어떤 대비를 할 수 있는 공부를 하는 건가요? 그러니까 당장 이 시 이렇게 풀었을 때 다음에 뭐 C 41번 뭐 표현상의 특징으로 적절한 것은 뭐 보기 문제, 뭐 내용에 대한 적절치 않은 것, 이것들이 다른 내용으로 나왔을 때 대비할 수 있나요? 대비할 수가 없겠죠. 왜냐면 C에서 이 표현이 어떻게 해석되는지 알면 다음에 이 지문을 풀 때 이 C의 내용을 다 알고 있으니까 다 풀 수 있겠지만 정작 다음에 다른 C의 내용으로 나오면 문제를 풀 수가 없죠. 왜냐면 이 문제의 출제 의도나 이 문제의 선지 구성 방식이나 이 문제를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에 대한 공략이 없었기 때문에, 그런 대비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다음에 나오면 또 틀려요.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뭐 비문학 과학지문 1시간 공부해도 다음에 새로운 과학지문이 나오면 또 어렵죠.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왜 이렇게밖에 공부를 할 수가 없을까라는 생각을 저는 해봤어요. 근데 여러분들의 잘못이라기보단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교재들 자체에서 그런 식의 공부를 유도하고 있어. 이게 이제 해설지, 일반적인 해설지인데 문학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설지가 쓰여져 있어요. 뭐 시에 뭐 이 표현, 고비나 고사리와 같이 만물이 늙는 것이라는 표현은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는데 선지는 이런 식으로 해석되는 게 아니다. 그러니까 적절치 않다. 뭐 그러니까 적절하다. 이런 식으로 야, 시의 이 표현은 사실 이런 식으로 해석이 돼야만 했는데 너가 잘못 해석한 거야. 이렇게 알려주죠. 그러면 이 해설지에는 내가 시를 어떤 식으로 읽어 내려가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도 없고 문제를 어떤 식으로 출제 의도를 가지고 냈는지도 없고 내가 어떤 식으로 행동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떤 식으로 난이도를 쉽고 어렵게 조절하는지에 대한 내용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 보고 내가 지문에서 이 부분을 이렇게 해석했어야만 했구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아, 지문의 이 표현이 이런 뜻이겠구나 라고 정리만 하고 가는 거죠. 그건 사실상 답지를 보고 받아쓰기만 하는 거예요. 비문학도 마찬가지죠. 비문학도 해설의 방식이 아, 선지의 이 표현은 지문에 이런 문장이 있었다. 그러니까 답이 이거다라는 식으로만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하는 게 그냥 정답 지문에 어디서 나왔는지 정리만 하고 끝나는 거잖아요. 더 가면 지문 요약만 하고 있죠. 지문 요약해서 뭐 할 건가요? 다음에 그 내용이 똑같은 구조로 안 나올 텐데 그걸 요약하고 구조도 그려봤자 다음에 그 지문을 풀면 잘 풀지만 다시 새로운 내용의 지문을 갖다 놓으면 못 푸는 거죠. 대비책이 없으니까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제가 설명을 해줄게요. 23번 문제 같은 걸 봤어요. 이게 작년 교육청에서 나온 문제입니다. 이 문제를 딱 봤는데 대부분 100명 중에 99명 친구들이 이 문제를 보고 아, 그냥 이런 문제가 나왔구나 하고 이제 문제를 풀어 내려갈 거예요. 근데 기출을 정말 제대로 분석했다면 아, 이거 나올 줄 알고 있었어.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지 라는 생각을 할 거예요. 왜냐면 보세요. 이게 지문이 이렇게 긴 지문이에요. 엄청나게 길죠. 그리고 이 문제를 딱 줬거든요. 보세요. 자, 내용으로 적절치 않은 걸 물어봤잖아요. 내용으로 적절치 않은 걸 물어봤다는 건 이 선지 5개 중에 4개는 어떤 선지예요? 4개는 적절한 선지일 거예요. 근데 소설도 아니고 시잖아요. 시에서 적절한 선지들을 뽑으려면, 서로 다른 4개의 적절한 선지들을 뽑으려면 굉장히 디테일한 걸 물어볼 수밖에 없겠죠. 디테일하게 세세하게 구분되는 정보를 써야 서로 다른 선지 4개가 구성이 되잖아요. 근데 선지들 내용이 다 겹치는 선지를 쓰면 문제를 출제할 의도가 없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내용으로 적절치 않은 걸 냈다라는 건 굉장히 내용상으로 디테일한 걸 물어보겠다는 뜻이에요. 왜 이걸 냈냐? 지금 지문의 텍스트량 자체가 많잖아요. 지문의 텍스트량 자체가 많으니까 여기서 세부적인 내용들 직접 찾아볼래? 라는 식으로 출제하면 문제 난이도가 더 올라가죠.
그리고 왜 그러면 장소를 통해서 이렇게 구분해놨냐라고 하면 고전시가 중에 기출을 보면 지문의 내용이 긴 시는 주로 여행 가사입니다. 그리고 여행 가사들은 어떤 식으로 기출에 전개되냐면 각 장소들을 하나씩 얘기를 하면서 각 장소에서 느껴지는 풍경 그리고 거기에서 느껴지는 정서를 쭉 묘사하는 형태를 하나 마치고 그 다음 다음 장소로 이동하는 형태, 여행 가사 형태를 보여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세부적인 내용 자체가 장소 단위로 이렇게 끊깁니다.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뭐 기상 상황이 좋을 때 뭘 찾기 위해 서두르고 있군, 뭐 경치를 구경하고 싶다는 심정을 드러내고 있군, 엄청나게 디테일한 내용들을 물어보죠. 그러니까 장소 단위로 디테일을 물어보는 게 이 문제, 이 지문상에서 가장 어렵게 낼 수 있는 출제 방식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걸 알고 있었다면, 그리고 지문 읽기 전에 이 문제를 확인했다면, 저라면 지문 읽으면서 아, 장소 단위로 디테일한 걸 물어보니까 앞에서 나왔던 문제에서 나왔던 A, B, C를 지문에서 찾고 그 A가 나오는 부분에서 끊고 A와 관련된 선지를 먼저 풀어버리고 그 다음 B가 나오면 B와 관련된 지문 읽고 B와 관련된 선지를 풀어버리는 게 이 문제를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겠죠. 왜냐면 이 지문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으면, 끝까지 다 읽고 이 문제로 갔다고 칠게요. 그러면 A 부분은 지문의 첫 부분에 나오는데 지문 처음부터 끝까지 엄청 지문의 양이 많았으니까 이 문제 풀 때쯤이면 글의 초반부에 있었던 A에 대한 내용이 기억이 안 나겠죠. 기억이 많이 희석되어 있으니까 선지를 보고 다시 A로 돌아가서 판단을 해야겠죠. 왜냐, 기억이 안 날 테니까. 그러니까 굉장히 비효율적인 풀이를 쓸 수밖에 없습니다. 계속 왔다 갔다 하는 빈도수가 늘어날 수밖에 없죠. 왜? 이 문제에 대한 분석이 제대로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근데 A 보고 A 선지 바로 풀어버리고 B 관련해서 이 장소와 관련해서 내용 구분하고 문제를 풀어버리면 문제를 더 원활하고 쉽게 풀 수 있고, 이게 출제 의도 아닐까요? 장소 구분해서 장소에 대한 내용을 구분하는 것, 이게 출제 의도이기 때문에 지문에서 그렇게 읽고 풀었다면 엄청나게 빠른 좋은 풀이를 쓸 수가 있었겠죠. 자, 이제 비문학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이 이제 비문학을 풀어나가면 제일 먼저 이런 생각을 좀 할 수 있잖아요. 선지라는 게 결국 이제 지문에서 특정한 문장을 뽑아서 이제 출제를 하는 건데, 이 선지에서 물어보는 것들이 과연 겹칠까? 과연 비문학에서 문제를 출제하고 물어보고자 하는 것들이 겹칠까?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이걸 학생들이 생각하기가 쉽지가 않죠. 왜냐면 문학 같은 경우에는 발문 자체가 겹치잖아요. 뭐 내용으로 적절치 않은 거 하면은 이 문제 과거에 이 문제랑 좀 비슷하네라는 느낌을 받지만, 비문학의 선지 같은 경우에는 비문학 지문의 내용이 지금까지 겹친 적이 한 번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선지를 보면 이거 그냥 처음 보는 선지인데 이거 한 번도 안 나왔던 선지잖아 이렇게 느껴요. 근데 비문학을 제대로 분석해보면 비문학에서 물어보는 것들이 겹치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이게 2023년 9월 14번에 나왔던 지문입니다. 이게 지문의 근거였고 선지가 이렇게 나왔어요. 보면 검색 엔진은 빠른 시간 내에 검색 결과를 보여주기 위해 웹페이지들의 데이터를 수집하여 인덱스를 미리 작성해 놓는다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보세요. 저는 출제 포인트로 이걸 이제 뭐 제가 전에 찍어놨던 3원리 7법칙에 관련된 뭐 얘기들 보시면 알겠지만, 저는 여기 이 문장을 볼 때 누군가는 이 세 줄짜리 문장 전체를 머릿속에 통으로 넣으려고 해요. 근데 저는 이 문장에서 출제자가 오랜 기출을 통해서 의도하고 강조했던 포인트, 미리라는 이 포인트에 눈이 딱 가요. 미리라는 포인트는 정확하게 뭐 이후에 라는 대립적인 포인트가 있죠. 이 부분이 왜 중요하냐? 결국 이 문장 자체에서 여러분들에게 전달하고 싶은 의미는 뭐예요? 빠른 시간 내에 검색 결과를 보여줘야 되니까 인덱스를 미리 작성해 놔야 돼 라는 거잖아요. 그럼 이 문장의 의미를 정확하게 물어보려면 어떤 식으로 물어봐야 될까요? 인덱스는 사용자가 검색한 검색어를 입력한 직후에, 예, 직후라는 표현 보이죠? 이걸 보고 우리는 어떻게 대답할 수 있죠? 인덱스는 빠른 시간 내에 검색 결과를 보여줘야 되니까 이 검색어를 다 입력한 후에 하는 게 아니라 미리 작성해 놔야지 하는 순간, 이렇게 대답하는 순간 이 문제의, 이 문장의 의미를 정확하게 너는 파악했구나라고 출제자가 판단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 미리라는 이 대립적 어휘에 저는 밑줄을 딱 긋고 갔을 거예요. 그런데 이게 이 지문만 이렇게 나온 거 아니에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잖아요. 보세요. 2012년하고 2023년 이렇게 봤는데 그 사이에 10년 동안 한 4번, 5번 정도 똑같은 단어로 이렇게 문제 출제를 했어요. 근데 시간상 이렇게 두 개의 대표적인 샘플만 보여주는 거예요. 보면은 각 건반의 소리는 디지털 데이터 형태로 녹음되어 내장 컴퓨터의 저장 장치에 저장되어 있다라고 그랬잖아요. 이거 뒤에 이제 쭉 내용이 나오는데 여기서 결국 하고 싶은 말은 각 건반의 소리는 미리 녹음이 되어서 저장되어 있다라는 걸 말하고 싶은 거잖아요. 그리고 선지에서는 뭐 그걸 어떻게 물어보냐? 소리는 디지털 데이터로 미리 미리 녹음되어 저장된다. 아까랑 물어보는 핀트가 똑같죠. 미리 저장돼 있냐? 뭐 직후에 저장을 하냐? 여기서도 미리 저장되어 있는 이걸 말하고 싶은 거니까 이게 대립적 어휘인 미리라는 포인트로 선지가 출제한 거예요. 이렇게 보면 두 개의 선지는 반복된다라는 느낌을 가질 수가 있죠. 자, 다른 것도 한번 볼게요. 여기서도 2022년 카메라 지금 보면 여기서 누군가는 이 네 줄짜리 굉장히 이해하기 힘든 문장을 머릿속에 다 담으려고 할 텐데 저는 딱 한 군데만 딱 보입니다. 보면은 결국 여기서 하고 싶은 말이 차량 전후 좌우에 장착된 카메라, 그러니까 네 곳의 카메라를 장착해서 360도의 상황을 볼 수 있게끔 만든다 이거잖아요. 이 문장의 의미를 정확하게 파악했냐라고 물어본다면 이 전후 좌우에 장착된 카메라를 여기서는 카메라 하나를 이용해서 한 거냐 아니면 전후 좌우에 4개를 이용해서 한 거냐 이런 식으로 이제 물어볼 수가 있는 거죠. 자, 보세요. 하나라는 말은 정확하게 방향성이 짙은 단어로 대립되는 단어인 여러 개라는 단어가 있잖아요. 그리고 그 대립적 어휘를 여기 전후 좌우라고 이제 표현을 해준 거죠. 이렇게 방향성이 짙은 단어를 왜 출제할 수밖에 없냐면 애초에 방향성이 짙은 단어라는 건 이 지문 자체에서 내가 강하게 이 문장을 강조하고 싶을 때 어떤 한 방향성이 짙은 단어를 쓰거든요. 그걸 이제 대립적 어휘라고 하는데 그 대립적 어휘는 문장의 핵심 의미를 담고 있기 때문에 항상 문제로 출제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까 봤던 것도 그렇고 지금 보는 이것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또 과거의 문제를 보면 여기서는 건반의 움직임을 일반적으로 각 건반마다 설치된 3개의 센서가 감지한다. 그러니까 그 수학 푸는 것처럼 딱 기계적으로 풀 수 있는 거죠. 각 건반마다냐 아니면 하나의 건반씩 설치되어 있는 거냐 이렇게 의미를 물어볼 수 있고, 여기서는 같은 수의 센서가 설치되어 있냐 아니면 서로 다 다른 수의 센서가 설치되어 있냐 이런 식으로 같은 수의 센서냐 다른 수의 센서냐 뭐 마치 이것처럼 똑같이 문제를 출제했다라는 거죠. 근데 이렇게 보면은 이런 단어들을 다 외워야 돼요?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아닙니다. 제가 전에 찍어놓은 비문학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원리들을 하나의 원리를 가지고 파생시켜서 아, 지문에서 이런 게 중요해 라는 원리가 딱 정해져 있어. 기출에서 만약에 이런 출제의 틀과 뭐 비문학 주제별로 뭐 예술지문이라고 하면 예술지문은 어떤 식으로 문제가 나올 수밖에 없고 1문단에는 어떤 식으로 주로 내용이 구성되고 그 1문단은 어떤 식으로 문제를 만들어내는지 우리에겐 어떤 행동 영역을 물어보는지 이런 것들이 정립이 돼 있다면 다음에 새로운 예술지문이 나왔을 때 문제를 풀 수가 있죠. 왜냐? 예술지문이 어떻게 출제되고 우리에게 어떤 행동을 요구하는지 알고 있으니까. 근데 그게 아니라 그 예술지문 자체만 내용을 정리하고 있으면 그 예술지문만 잘 풀지 다음에 새로운 지문이 나오면 또 못 풀죠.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줌 피드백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도 느끼셨겠지만 일반적으로 국어 독해력 향상, 지문을 막 잘 읽는 것을 연구한 게 아니라 수능 국어 자체를 어떻게 하면 제일 효율적으로 제일 정확하게 풀 수 있을까를 연구해 봤던 사람이라 여러분들이 문제를 푸는 것만 봐도 얘가 어떤 식으로 지문을 읽고 어떤 방식으로 문제를 풀고 그리고 어떤 순서로 문제를 풀었는지 다 보입니다. 그리고 저는 항상 기출 분석할 때 효율성을 강조해 왔던 사람이라 그 풀이가 어떻게 비효율적이고 어떻게 부정확한지를 정확하게 알고 있죠. 그래서 저번 줌 피드백 영상 보면 그게 되게 잘 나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줌 피드백을 여러분들께 똑같이 많은 친구들이 할 수 있도록 기회를 제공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2번 정도를 하려고 하는데요. 신청을 해주시면 신청 순서에 따라서 앞으로 계속 할 거예요. 1년 동안 계속 할 거니까 지금 보시면 제가 이 영상 아래에 양식을 적어 놨을 거예요. 이 아래 오픈 카톡 링크로 정해진 양식에 따라서 본인이 지금 이런 상황이고 국어에 이런 어려움을 겪고 있다 이런 내용들을 적어주시면 제가 선정을 해서 최대한 많은 인원들이 줌 피드백을 받으면서 국어에서 이제 큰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제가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 보시고 이 아래 링크로 정해진 양식에 따라서 보내주시면 저랑 줌 피드백을 할 수 있도록 제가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최대한 많은 인원 부담 갖지 말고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Trying to forget you. I'm all alone in a ghost town. There's a beautiful madness inside my soul, and I can't stop thinking of you.